안녕하세요. 꿈인걸피씨입니다. 아, 정말 오랜 시간 꿈인걸피씨와 함께 하시는 고객님입니다. 원래 동생분의 PC 구매를 염두를 하셨다가 아, 그냥 동생은 어, 내가 사용하던 피씨를 양도를 하고 어, 새로 고객님이 사용하실 PC 제작을 의뢰를 해 주셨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잘 아실 거예요. 그 인텔 십삼 세대, 십사 세대에 아주 큰 이슈가 있었는데, 아, 고객님께서는 인텔 십삼 세대 구성의 피씨를 어, 꿈인걸피씨에서 약 한 이 년, 삼 년 전에 구매를 하셨었는데, 아, 진짜 인텔 십삼 세대, 십사 세대에서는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어, 저도 그 여파를 이제 피해 가지는 못했습니다. 어, 현재는 안정화되어 가지고 어느 정도 잘 사용할 수 있는 시점이기는 한데, 어, 정말 암흑 같았던 시기였습니다. 인텔 같은 경우에는 십이 세대를 정말 잘 만들어 가지고 십삼 세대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컸습니다. 코어 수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었고, 그래서 초반에 저도 많이 판매를 했었는데, 어, 불량이 하나씩 하나씩 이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아, 이 고객님만큼은 이 불량이 안 나타났으면 좋겠다 했었는데, 아, 이분, 이 고객님께 제가 판매한 피씨도 그거를 피해가지는 못했습니다. 어쨌거나 아무튼 이번에 어, 고객님께서 제작 의뢰를 하신 피씨의 사양은 라이젠 구천육백 엑스와 알티엑스 오공칠공 기반의 아주 고성능 게임용 피씨입니다. 이 고객님께서는 이제 아이온 투가 이제 출시가 될 텐데 그거를 맞추어서 미리 준비해 놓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었고, 어, 이 라이젠 구천육백 엑스와 알티엑스 오공칠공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성능과 안정성이 검증된 부분이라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있는 빌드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역시 오프라인 이십 년 차인 꿈인걸피씨는 어떻게 제작을 하고 또 어떠한 마음, 마음가짐으로 임하는지, 그리고 출고 전에는 어떠한 테스트를 거치는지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고객님을 위한 이제 제작을 위한 피씨의 부품들을 한번 다 보여드리고 있고요. 꿈인걸PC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 견적서를 드리고, 또 견적서도 한 여섯 장, 일곱 장 정도 되죠. 왜 이 부품을 선택해왔는지 그것도 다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현재 사용 중인 피씨와의 그 성능 비교표라던가 뭐 이런 것들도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그 견적서를 보고 오케이 하고 결제까지 이루어져야 이제 꿈인걸피씨는 그제서야 이제 상품을 준비하고 있는데, 일단은 재고 상품을 두고 있지 않다는 의미겠죠. 재고 상품을 두고 있다 그러면 아무래도 저도 견적을 짤 때 사람인지라 이 견, 그 견적서에 재고 소진을 위한 견적서를 짜게 될 확률이 높아져서 좀 폭넓은 시야의 견적 작성이 어렵게 됩니다. 그리고, 어, 무엇보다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부품별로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이거를 온전하게 보장받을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꿈인걸피씨는 그때그때마다 물건을 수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품들이 도착했고, 어, 부품 하나씩 하나씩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견적서 상에 이 고객님을 위해서 제가 이해가 쉽도록 전에 있던 PC 사양과 다 비교를 해서 설명을 해드렸었고, 어, 여러분들께서도 혹시라도 이제 구천육백 엑스 기반의 조금 빌드 기반의 어, 피씨를 구매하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오늘 영상이 좀 좋은, 음, 길라잡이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 검증이라던가 이런 게 다 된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구천육백 엑스랑 알티엑스 오공칠공 같은 경우에는 이미 벤치마킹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뭐 성능이라던가 이런 거는 이미 다 검증이 됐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렇다면 완제품은 어떻게 이제 우리는 완제품을 이제 구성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되니까 그게 어떻게 조립이 되고 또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또 어떠한 절차가 필요한지를 한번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그거죠. 그 이 피씨를 제작하신 분을 위한 영상이기도 합니다. 내 피씨가 과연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렇게 알려드리는 부분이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은 저는 대량 생산형 PC 조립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 고객님과의 또 상세한 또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누면서 또 그 고객님을 생각하면서 피씨를 제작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대량 생산형 피씨와의 그, 안, 그 안정성이라던가 완성품에 대한 퀄리티는 분명히 저는 차이가 난다고 믿고 있습니다. 자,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라이젠 구천육백 엑스입니다. 뭐 육 코어 십이 스레드 다 아시죠? 뭐 성능이야 뭐 이미 다 나와 있고, 아, 이거 성능 굉장히 좋은, 굉장히 좋은 씨피유이다 이렇게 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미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겁니다. 자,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무상 에이에스 기간은 삼 년입니다. 자, 제가 왜 이제 무상 기간을 알려드리냐면 혹시라도 타 업체에서 불가피하게 아주 급하게 에이에스를 받으실 경우가 있다 그러면은 씨피유의 불량이다 그러면 돈 주고 사시지 마시고 부품별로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있으니까 그 에이에스 기간을 기억하셨다가 이렇게 에이에스 대행으로 진행하시면 좀 더 효율적인 수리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요즘에 뭐 알리라던가 이런 데서 직구 상품이 많은데 일단 꿈인걸피씨는 다 정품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한국 유통사를 통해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한국에서 다 에이에스가 가능하시니까 맘 편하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라이, 그 클레브, 에스엔코어 클레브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짜리 두 개로 총 듀얼 채널 삼십이 기가로 구성하였습니다. 뭐 안정성 굉장히 높은 그 메모리이고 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피가 흐르고 있죠. 그리고 무상 에이에스 기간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생산되는 동안, 중단되는 동안 그 시점까지니까 일단 메모리 때문에 머리 아프실 일은 없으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안정성 검증받은 메모리입니다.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론 크루셜 피 오일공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무상 에이에스 기간은 오 년이고요. 어, 젠 파이브를 지원하기 때문에 속도라든가 이런 것도 일단은 다섯 자리를 찍게 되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일 테라가 약 read가 한 만 천 정도 나온다 해서 굉장히 빠릿빠릿한 에스에스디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한 이 정도만 돼도 굉장히 안정성 있게 아주 빠릿빠릿한 성능 체감을 하면서 잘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 제품 한번 눈여겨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무상 에이에스 기간은 오 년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분께 제가 견적을 드렸을 때 두 가지 견적을 드렸습니다. 어, 알티엑스 오공육공 티아이로도 충분했었고, 그 다음에 오공칠공도 제가 견적서를 두 개를 드렸는데, 이분께서는 그냥 에이, 이왕 사는 거 좀 더 좋은 걸로 사겠다 해서 하셔서 오공칠공으로 선택을 해 주셨습니다. 제품은 아수스 제품이고요. 뭐 이제 쓰리팬 들어가 있고, 뭐 이 제품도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제품입니다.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이죠. 그리고 그 그래픽카드에 씌워져 있던 보호 회로들이라든가 이런 거는 제가, 아, 보호 필름 같은 경우나 이런 거는 제가 다 깔끔하게 제거를 해 놓았습니다. 자, 파워 같은 경우에는 인간의 심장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부품입니다. 인간의 심장 같은 경우에는 어, 심장이 콩깍콩깍거리면서 여러 가지 혈관을 통해서 각종 장기에 어, 혈액 공급이나 산소 공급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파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외부적으로 전기를 받아서 여러 가지 케이블로 여러 가지 부품에 전원 공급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어, 아무래도 제가 심장과도 같다고 비유를 들었으니까 그만큼 부품 선택 시에 되게 신중을 기해야 하는 부품이기도 합니다. 일단은 마이크로닉스 정격 팔백오십 와트 full modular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어마어마합니다. 무상 에이에스 기간은 십 년입니다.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길다 하는 의미는 뭐 몇 가지를 의미를 담고 있는데, 첫 번째가 아, 우리 제품 자신 있다, 아, 십 년 동안 써도 괜찮다, 이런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어, 제조사, 유통사가 튼튼하다, 뭐 이렇게 의미를 이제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제품도 워낙 뭐 유명한 모델이라 제가 부연 설명할 게 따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자, 팔백오십 와트, 야, 전기 많이 먹겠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단순히 와트로 전기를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아시죠? 제가 저번에도 영상으로도 올려드렸었는데, 요 팔십 플러스 요 등급에 따라서 교류를 직류로 변환을 할 때 그 효율을 나타내는 건데, 어, 그때 그 효율 때문에 이제 전기세에 관련한 부분이 이제 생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골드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 효율이 있어서 일반적인 등급보다 뭐 브론즈라던가 뭐 스탠다드보다는 훨씬 전기세라던가 이런 거를 조금 절감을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등급이 높으면 높을수록 일단은 파워의 안정성과 내구성이 훨씬 더 좋습니다. 안정성 뭐 기-, 기본이고요. 들어가는 일단 부품이 다릅니다. 그리고 발열이라던가 이런 것도 굉장히 적게 나기 때문에 아주 고성능 피씨라면 좀 파워에다가도 한번 투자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한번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로닉스의 시그니처죠. 요 빨간 딱지, 파워 케이블에 요 빨간 딱지가 붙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엠에스아이 비 팔오공 엠, 어, 박격포 제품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여기에다가는 뭐 다른 제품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뭐 육 시리즈를 뭐 연결한다던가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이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한번 사서 추 끝까지 그냥 쭉 중간에 업그레이드 없이 그냥 귀찮게 아예 또 뭐 업그레이드 해야 되네, 뭐 달아야 되네 이런 거 없이 쭉 쓰실 수 있도록 그냥 최신 칩셋이 적용된 걸로 제가 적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이 제품도 워낙 유명한 모델이라 뭐 다 아시는 모델입니다. 자, 비팔오공엠 <clears throat> 박격포 제품입니다. 그냥 저렴한 거 제가 쓰지 않고 좋은 거 썼습니다. 그 다음에 뭐 방열판이라던가 이런 거 튼실하게 잘 구성되어 있고요. 뭐, 뭐 전원부 회로라던가 이런 것도 충분히 구천육백 엑스와 그 다음에 알티엑스 오공칠공과의 궁합도 굉장히 좋은 메인보드입니다. 뭐 안정성, 성능 이거는 다 이미 검증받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쿨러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제가 적극 추천해드렸던 쿨러입니다. 일단은 어, 예쁘죠. 그 수냉 쿨러 같은 경우는 일단 예쁩니다. 예쁜데 최근에 제 영상 같은 경우라던가 이런 걸 보시게 되면 수냉 쿨러로 인해서 생겨난 문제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공랭 쿨러로도 공랭 쿨러로도 충분히 발열 케어가 가능하다 그러면은 일단은 공랭 쿨러를 먼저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 중에 제 시선에 들어오고 제가 선택한 제품은 소쿨사의 알씨 일구이공 디지털 제품입니다. 아주 뭐 쌍철봉, 좀 글씨가 조금 뭐 팔십 년대 뭐 이런 느낌이 나긴 하지만 성능 하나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일단 대장급, 대장급 쿨러라 칭함을 받고 있는 쿨러입니다. 그리고 쿨러 자체도 심심하지 않게 쿨러 헤드 부분의 온도라던가 이런 것도 표시가 돼서 그냥 아주 깔끔하고, 또 에이알지비가 또 연동이 되기 때문에 어, 심심치 않게 또 피씨를 또 예쁘장하게 또 패턴도 변경해 가면서 또 사용할 수 있는 소소한 재미가 있는 쿨러입니다. 단순히 이 불빛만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쿨링 성능이 아주 어마무시합니다. 그 다음에 내부 포장재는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은 이렇게 박스부터 뜨는 것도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항상 피씨를 구매하게 되면 완성품만 보게 된단 말이에요. 이 제품이 진짜 다 패키지가 되어 있는 제품인지 아닌지를 모르는데, 일단 꿈인걸피씨는 이렇게 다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아주 깔끔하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인 조립을 시작합니다. 일단은 이제 방열판을 떼서 이제 에스에스디를 먼저 장착을 하고 있고요. 에스에스디에는 또 이렇게 대원 씨티에스 정품 스티커를 붙여놨습니다. 간혹가다 이 스티커가 없으면 에이에스 거부를 당할 수가 있으니까 스티커를 꼭 떼시고, 그냥 무작정 아 에스에스디 왔네 박스 버리지 마시고 스티커 떼서 이렇게 부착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씨피유 소켓의 불량이 있는지 없는지를 또 확인합니다. 이렇게 확대를 해가면서도 보면서 이제 아, 소켓의 불량이 있다 그러면은 조립 하나만 하겠죠. 그래서 지금은 씨피유 소켓도 일단 정상이다, 오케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씨피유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써멀 그리스를 도포를 하는데, 써멀 그리스는 아틱사의 엠엑스 포 제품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어, 써멀 그리스는 씨피유와 씨피유 쿨러 방열판 사이의 열 전도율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 그냥 맞대어서 해도 열을 잘 식혀주지 않겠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씨피유 같은 경우는 우리 육안으로서는 그냥 뺀질뺀질하고 평평하다고 생각하게 되는데, 이거를 현미경이라던가 아니면 좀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표면이 그렇게 매끈하지가 않고 울퉁불퉁 울퉁불퉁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울퉁불퉁한 부분, 쿨러 방열판도 마찬가지고요. 그 부분을 이 써멀 그리스가 메꿔줘서 열 전도율을 높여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써멀 그리스의 도포 방법과 종류에 따라서도 씨피유의 온도를 대폭 낮출 수가 있고, 씨피유 온도가 낮게 된다 그러면 안정성과 성능 이런 거를 다 확보를 할 수가 있고 내구성도 높아지게 되니까 써멀 그리스의 선택과 도포하는 방법도 한번 눈여겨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써멀 그리스의 도포 시기는 보통 한 삼 년 정도 됐다 그러면 한 번씩 도포를 해주시면 좀 더 오래오래 안정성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쿨러 방열판을 장착하였습니다. 이 쿨러 같은 경우는 진짜 매듭새라든가 조립을 했을 때 아주 딱딱딱 맞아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간혹 가다가 좋은 세팅 구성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이 제품도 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우리가 자주 조립하는 거 뭐 있죠? 뭐 레고, 어린애들이 갖고 노는 거 뭐 어른들도 있겠지만, 레고가 만약에 장착이 되게 어렵고 막 헐겁고 뺄라 그러면은 진짜 땀 삐질삐질 흘리고 또 위에 이가 안 맞아 그러면은 누가 레고를 또 재미나게 또 놀고 할까요? 그렇죠? 그러한 거랑 마찬가지로 얘도 딱 조립을 했을 때 딱 딱 딱 맞아 떨어져가는 느낌이 딱 있는 그런 부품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 그 비유가 잘 적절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쿨러까지도 장착, 그 팬까지도 지금 장착을 한 겁니다. 이 팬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 후면, 그러니까는 여기 일 번, 여기가 우측이 일 번이라고 이 번이라고 하게 되면은 쿨러의 사이즈가 조금 다릅니다. 쿨러의 사이즈가 다른 이유가 뭐냐면 바로 메모리의 높이 때문인데, 일단 그거 간섭 없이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이 조금 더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다크플래시사의 디에스 구백 블랙 우드 제품입니다. 그냥 디에스 구백도 정말로 예쁜 케이스죠. 그런데 옆에 이제 심심하지 않게 우드로 이렇게 나무로 이제 마감 처리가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일단 디에스 구백 아주 어항식 케이스로 눈이 시원시원한 케이스죠. 그리고 일단은 꿈인걸 피씨에서 디에스 구백의 케이스를 선택을 하셨다 그러면은 고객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셔도 저는 이제 오 볼트 그 에이알지비 컨트롤러를 무상으로 그냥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에이알지비 오 볼트 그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제가 이따가 나오게 되면 한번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케이스죠. 실제로 보면 굉장히 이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립장 케이스 내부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나왔습니다. 자, 오 볼트짜리 그 에이알지비 컨트롤러인데 보통은 이제 팬들이 있다 그러면 메인보드에다 장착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물론 메인보드에 장착해도 사용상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메인보드에 장착을 하고 하게 되면은 특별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연동을 해야 되는데 이 소프트웨어가 구동되기 전까지는 에이알지비가 제각각 놉니다. 예를 들어서 피씨를 켰는데 어, 에이알지비 그러니까 팬 색상들이 아주 제각각 놀아요. 아주 그냥 휘황찬란하게 놀아요. 근데 이제 윈도우에 진입하게 되면 내가 세팅한 값으로 로딩이 되면 세팅한 값으로 변하게 되는 그런 또 부분이 있고, 두 번째는 프로그램이 한번 사용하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소 먹먹합니다. 먹먹해가지고 다소 느린 반응, 이것 때문에 답답해가지고 그냥 몇 번 처음에 신기해서 사용하다가 사용하지 않게 되는 기능이 되어버리는 경우를 되게 허다하게 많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컨트롤러가 필요한 이유가 마지막으로 어, 내 메인보드는 좀 구형이야. 아예 메인보드에다가 꽂을 수도 없어. 그렇게 되면은 이걸로 이용해서 구형 메인보드라도 에이알지비를 충분히 구동 연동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걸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알지비 컨트롤러가 있게 되면은 케이스 상단에 엘이디 버튼으로 쉽게 연동을 하고 또 패턴 변경도 아주 쉽게 하실 수가 있어서 윈도우와 뭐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뭐 이런 것 전혀 필요가 없이 그냥 바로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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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렇게 되니까 뭐 프로그램 로딩 없이도 처음부터 킬 때부터 그냥 내가 세팅한 그 값으로 바로 나오게 되니까 아주 손쉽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먼저 파워를 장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인보드 고정핀을 장착을 합니다. 메인보드 고정핀이랑 그 메인보드와 케이스의 안정적인 결합을 도와주는 고정핀인데, 필히 조립을 하실 때 메인보드 홀의 개수와 일치하게 조립이 되어야 됩니다. 어, 왜 그러냐면 첫 번째는 일단 메인보드와 케이스가 안정적으로 결합이 돼야 돼요. 두 번째, 무거운 요즘에 그래픽카드 얼마나 크고 무거워요. 무거운 그래픽카드에 안정적인 지지가 있고, 세 번째는 이십사 핀 파워 케이블을 연결하시거나 아니면은 밑에 부분에 이제 전면부 프론트 패널 같은 경우에 이제 케이블을 헤더에다 연결하시게 될 텐데, 그때 메인보드 뒷판과 케이스의 불필요한 접촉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뭐 이 외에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된 용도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간혹 가다가 이제 케이스에는 몇 개가 박혀 있긴 박혀 있는데 그냥 조립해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필히 이거를 딱 홀의 개수와 일치하게 조립을 하셔야 안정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고정핀의 조립만 보더라도 또 얼마나 세심하게 조립을 하였는지 알 수 있는 척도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케이스에 메인보드를 장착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품 스피커도 장착합니다. 비품 스피커는 이제 컴퓨터에 이상 부품이 있었을 때 소리로 그 부품을 알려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만약에 메인보드에서 어 뭐 메모리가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삐삐삐삐삐 뭐 그래픽카드 삐삐삐삐삐 이런 식으로 소리로 알려주게 되는데, 이는 메인보드 제조사라던가 바이오스 제작사에 따라서도 약간씩 패턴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도 만고 공통으로 쓰이는 게 있는데, 그건 바로 컴퓨터가 정상적으로 부팅이 됐다 그러면은 삑 하고 한 번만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음 제가 제작한 피씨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스피커를 꽂을 수 있는 헤더가 있다 그러면은 저는 무조건 이거를 장착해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립이 완료된 내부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부팅을 한번 하죠. 지금 켜 보니까 지금 다 연동이 되고 있죠. 어, 디에스 구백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번들팬은 네 개가 있습니다. 지금 케이스 후면에 하나, 그 다음에 측면에 세 개가 있어서 지금 해놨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씨피유 쿨러죠. 씨피유 쿨러에는 아시다시피 두 개가 있고, 또 씨피유 쿨러와 케이스의 팬들을 모두 아까 그 에이알지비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다 연동을 시켜 놓은 상황입니다. 어, 케이스의 상단 버튼으로 한 번씩 한 번씩 누르게 되면 이 패턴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첫 부팅을 했고요. 늘상 그렇지만은 어, 약 이십 년 정도 조립을 해봤지만 그래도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 바로 조립 후 첫 부팅이죠. 이렇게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여러 가지 스펙이라던가 이런 것도 한번 맞는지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메인보드 바이오스를 버전을 한번 확인해 봅니다. 메인보드 현재 바이오스 버전은 이천십오 년 사월 십팔 일 날 빌드된 데이트로 되, 빌드된 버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메인보드 제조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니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일 날 릴리즈된 최신 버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랑 소프트웨어적으로 하드웨어의 안정성, 호환성, 성능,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버그라든가 이슈를 수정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은 좀 뭐 전원 누르지 마세요, 뭔가 경고 표시 같은 게 있죠. 어, 일단은 바이오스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메인보드 제조사라든가 바이오스 제작사에서도 권장하고 있는 내용이 있는데, 현재 사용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러면 굳이 하지 마세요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하다가 만약에 실패를 하게 되면 진짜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발생하게 되고 건너가, 그러니까 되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경고 표시가 있죠. 지금 뭐 전원을 꺼지면 안 된다, 혹은 뭐 유에스비가 빠지면 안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했다 그렇게 되면은 메인보드는 벽돌 증상을 겪게 되고 혹은 브릭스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켜도 아무런 반응도 없고 그냥 묵묵무답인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니까 그냥 괜히 긁어서 부스럼 만들지 마세요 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꼭 필요한 경우가 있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뭐 하드웨어의 안정성, 호환성, 성능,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버그라던가 이슈가 있었을 때라고 해, 말씀을 드렸는데, 뭐 내가 쓰고 있는 메모리에 대한 이슈가 있었어, 혹은 내가 쓰고 있는 씨피유를 만약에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하는데 몇몇몇 버전 이상이어야 돼. 그때는 이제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필요한 부분인데, 일단은 여러분들도 기억하셔야 될 거는 첫째도 안정성이고 둘째도 안정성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피씨를 만약에 샀다, 사는데 이제 피씨 업체한테 먼저 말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조립만 하지 말고, 그냥 조립해서 출고하지 말고 그냥 테스트를 하실 때, 어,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도 최신으로 올려주세요 라고 하면은 추가 비용이 발생되지 않으니까 한번 기억하셨다 꼭 그렇게 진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꼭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주변에 피씨 가게도 없다 그렇게 되면은 주변에 지인, 아주 잘하시는 분, 능숙한 분한테 부탁을 드려서 하시는 게 좋고, 어, 그나마 피씨 가게가 있다, 지인은 없다, 피씨 가게가 있다 그렇게 되면은 보통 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사이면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진행할 수가 있으니까 금액을 떠나서 일단 안정성인 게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렇게 업데이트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또 제 영상이라던가 이런 거를 제가 업데이트를 하는 방법을 다 올려놨는데, 또 이거를 또 따라 하시다가 추석 연휴 굉장히 길었잖아요. 그거 따라 하시다가 안 되셔가지고 진짜 문의 전화 정말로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안정성이 가장 중요하니까 꼭, 어, 주변에 능숙한 분, 혹은 주변 피씨 가게에서, 혹은 내가 제작을 맡긴 업체에 아예 출고 전에 해달라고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초도 안정성 테스트, 그러니까는 초도 불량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까는 여기 헤더에 불이 들어오지가 않았죠. 쿨러. 지금은 이제 헤더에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씨피유 온도는 사십팔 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그다음에 그래픽카드 오공칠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얘에 대한 성능을 잘 뽑아주는지, 그리고 온도 체크라든가 이런 거를 잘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네벤치와 오씨씨티로 이제 한번 checking을 하고 있는데, 야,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 온도 보이세요? 지금 온도 오십구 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씨씨티에서도 나오는 온도가 와, 아주 굉장히 조금 정확한 그 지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달려 있긴 달려 있는데 정확한 수치를 못 보여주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주 정확하게 아주 칼로 탁탁탁탁 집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용률, 야, 팔십칠 와트 지금 정확하죠? 정확하죠? 그죠? 그리고 이런 걸, 이런 거를 봤을 때, 그죠? 전력 사용량 봤을 때도 참, 야, 잘 만들었다 하는 쿨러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온도도 지금 일단은 야, 시네벤치를 돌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십구 점 일 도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씨씨티를 봐서도 진짜 뭐 육십 도대가 가장 높았던 거였고, 진짜 아주 성능 좋은, 지금 오십일 도죠. 아주 성능 좋은 아주 쿨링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에스디 속도도 한번 체크를 해보는데요. 에스에스디 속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많이 넘어간다 그랬죠. 지금 속도를 봤을 때 read가 지금 만 천팔십오 정도 나오는데 아주 성능 잘 뽑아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케이스 상단에 보시면은 엘이디 버튼이 있습니다. 만약에 어, 나는 엘이디 버튼이 없어 그러면은 요즘에 케이스에는 리셋 스위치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엘이디 버튼이 없어도. 그러면 리셋 스위치 요즘에 잘 안 쓰잖아요. 그래서 리셋 스위치를 이용해서 엘이디 버튼으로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버튼 한번 눌러 보면은 이런 식으로 패턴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여러 가지 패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아셔야 될 게 이 엘이디 버튼을 한 삼 초 정도 오랫동안 누르게 되면은 엘이디는 다 꺼지게 됩니다. 물론 팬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켜려면 짧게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시니까, 그냥 나는 밤에 사용하는데 아우 뭐 나이트클럽도 아니고 불빛이 너무 휘황찬란해서 보기가 싫다 그러시면은 야간에 작업하실 때 혹은 집중력을 요하는 작업을 하실 때는 저는 그 엘이디 버튼 삼 초 동안 누르시게 되면 엘이디 버튼 끄고도 이제 작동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꿈인걸피씨에서 실제로 이루어지는 조립 과정과 그 다음에 출고 전 테스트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어찌 보면은 진짜 많은 분들이 이 빌드를 좀 선택하시고 좀, 아, 이 영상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 이 영상은 그 저한테 의뢰를 해주신 그 고객님을 위한 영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로 정성스럽게 그 십삼 세대에서의 그 불안한 감을 한 큐에 진짜 날려버릴 수 있도록 제가 좀 더 세심하게 하나씩 하나씩 조립을 했으니까 정말 고장 없이 오래오래 사용하셨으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긴 시간 동안 진짜 꿈인걸피씨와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 영상이 아, 나 지금 구천육백 엑스 기반으로 좀 뭔가를 사려고 하는데 아, 조금 도움이 되었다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